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는 자의 도움과 방패이신 하나님입니다. 팔 절까지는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의 그 수치와 또 그들의 어리석음과 무지에 대해서 어, 설교했는데, 이제 구 절부터는 어, 믿는 자가 하나님을 섬길 때 그 하나님을 도움과 방패로 삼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너의 방패라 라고 했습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방패가 된다는 말씀이죠. 우상과는 대비된다고 지난 시간에도 설교했습니다. 예레미야 십 장 오 절에 우상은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에게 매임을 입는다. 사람이 이렇게 갖다 놓으면 그대로 있고 저곳에 갖다 놓으면 그대로 있고 우상은 오직 사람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 우상은 화를 줄 수도 없고 복을 줄 수도 없다라고 그렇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똑같은 말을 세 번 반복했지요. 어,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오 너의 방패시로다. 이렇게 세 번이나 방, 반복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과 방패 되신다는 것을 강조하여 그분을 도움과 방패로 삼으시라는 간곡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의지하고 그의 도움과 보호를 받을 수 있게 하라는 뜻이겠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근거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지난 시간에 설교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근거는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의나 우리의 공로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든다면 우리가 뭐 대단히 잘난 것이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그래 너, 너 같은 정도면 내가 너가 의지하니까 내가 뭔가 해줘야 되겠다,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는 근거는 유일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예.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근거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말이죠. 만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비로우신 분이라는 믿음이 없다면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습니다. 아무 근거가 없어요.
다니엘서 구 장 십팔 절에도 우리가 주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함이니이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무슨 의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라 주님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사실에 근거해서 그의 도움과 보호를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그의 긍휼과 자비는 또 무엇에 근거할까요? 이것도 지난 시간에 설교했습니다. 그것은 죄인을 대신해서 제단에 뿌려진 속죄의 피에 근거한다라고 했습니다. 속죄 제사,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은 곧 하나님의 자비의 표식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로 인해서 망하지 않도록 하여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짐승이 대신 피를 흘려서 우리 대신 죽음으로 우리를 살려내신 거죠. 그러니까 제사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자비의 표현입니다. 우리에게서 죄값 공의를 찾지 아니하시고 짐승에게 피해서 우리 대신 우리에게서 찾아야 될 죄값을 짐승의 피에서 찾아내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자비가 그 제사법에 들어있다는 것이죠. 짐승의 피에서 우리의 죄값을 찾아내시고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짐승의 피에서 죄값을 받아내서 우리에게 진노하지 아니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의 확증이라고 할 수가 있죠. 송아지의 피가 뿌려진 지성소의 속죄소는 영어로 The Mercy Seat라고 되어 있어요. 한글로 표현하면 시은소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자비가 나오는 곳, 그죠? 자비의 자리, 은혜의 자리라는 뜻으로 속죄소를 시은소, The Mercy Seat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왜 지성소, 속죄소를 자비의 자리라고 하는가? 그곳에 송아지의 피를 뿌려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속함으로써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자비가 거기에 숨겨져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피가 뿌려진 시온소는 하나님의 긍휼이 내려오는 자비의 자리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큰 죄를 범하였어도 제사장이 그곳에 가서 송아지 피를 뿌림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에게 임해야 될 그 진노를 하나님의 거두어 드리신다는 그런 뜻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속죄소에 뿌려진 송아지의 피는 장차 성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흘리실 대속의 피를 말씀합니다. 그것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신약 성도들은 구약의 그 짐승의 피가 예표하는 그리스도의 피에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서 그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긍휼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볼 때 우리는 아, 하나님의 긍휼이 이렇게 나타났구나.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자비가 아, 여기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구나. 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표식이구나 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예수님의 피를 보면서도 하나님의 자비를 보지 못한다면 그건 소경과 같은 것이죠. 예수님을 보내 십자가에 죽게 하신 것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서 취해야 될 죄값을 그에게서 대신 받아냈으니 우리 살리려고 하시는 것 아닙니까? 그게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긍휼이죠. 그걸 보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구나. 그 긍휼을 의지해야 되죠. 어? 그 히브리 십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자비이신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구원에 대한 담력을 얻었다는 뜻이죠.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는 말은 구원에 대한 담력을 얻었다는 말이죠. 우리는 아무 공로가 없지만은 예수님의 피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보고 그 예수님에게서 우리 죄값을 대신 찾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구나라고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coughs> 그래서 우리는 에베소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 안에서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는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함을 가져야 됩니다. 담대함, 예수님의 피공로를 의지하고 어, 하나님 앞에 쭈삣쭈삣 하지 말고 그냥 그 피를 의지해서 담대하게 나가야 돼요. <clears throat> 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너의 방패시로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풀어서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의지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의지하라는 말이죠. 예, 지금까지 쭉 그것을 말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무슨 근거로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우리가 그분을 의지한다고 해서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라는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긍휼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긍휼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의지하라는 말이죠. 그래서 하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도움과 보호를 바라라. 너희 도움이시오 너희 방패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도움과 보호를 바라라는 뜻입니다. 이게 믿음이죠. 믿음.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의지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의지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너의 도움으로 삼고 너의 방패로 삼아라는 말이죠. 아이고, 나 같은 거 뭐 하나님이 도와주실까요? 하나님이 나의 보호가 되어 주실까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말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 그 말이야. 그분이 그의 아들을 보내가지고 그분의 피를, 피를 뿌려서 우리를 살리겠다고 하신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피가 우리에게 뿌려졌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우리에게 들어왔어요. 아멘. 예수님의 피가 우리에게 뿌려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우리에게 입혀졌다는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움과 보호를 우리는 바라야 되겠죠. 만일 그렇지 않으면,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믿지 아니하고 아이고 하나님이 나 같은 거 도와주겠나 이렇게 하면 하나님은 안 도와줘요. 봐, 여기 그랬잖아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랬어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가 너의 도움이 되시고 너의 방패가 되신다. 응? 잠언서 삼십 장 오 절에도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라고 했습니다. 그분을 의지해야 된다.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보호, 보호자가 되어주지 않는다는 말이죠. 시편 이십팔 편 칠 절에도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다. 하나님을 그의 힘과 방패로 삼아, 삼아, 삼아서 어? 어, 방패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그를 도와줬다는 말이죠.
좀 더 이제 풀어서 더 자세하게 말한다면은 하나님의 긍휼의 표시인 그리스도의 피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만들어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다 풀어졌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 항상 어, 모든 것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하나님이 나를 미워한다거나 나를 싫어한다거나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예수님의 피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 막힌 모든 죄담을 다 무너뜨려 버려가지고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해져 버렸어요. 음? 그러니까 더 이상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미운 마음이 없어요. 예? 미워하거나 싫어하는 거에 없어요. 화목했다는 말이 뭐냐면 그런 뜻이에요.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다. 골로새 일 장 이십 절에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한다. 이건 완전히 거칠 것이 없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뭐 조그마한 이 그늘도 없고 조그마한 장애물도 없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그 우리는 어느, 어느 정도 됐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정도까지 됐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율법을 다 성취해서 우리를 율법의 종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건 더 이상 설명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부모가 자식을 미워하는 사람 어디에 있습니까? 매를 때릴, 때릴, 때려도 그 사랑해서 때리는 것이지 미워서 망하고 죽으라고 때리지, 때리지 않죠. 모든 것이 사랑이죠. 아버지가 자식에 대한 것은. 여러분, 루터가 복음을 발견하기 전까지는요, 항상 하나님이 공포의 대상이었어요. 항상 하나님이 공포의 대상. 그 자기 친구하고 어느 날 둘이 서가 있다가 번개가 와가지고 바로 그 바로 옆에 있는 그 친구를 갖다 번개를 쳐서 벼락을 맞아요. 그 자리에 죽었어요. 그때부터 루터는요, 그걸 딱 눈으로 봤잖아요. 그 벼락에 맞아 자기가 친구가 죽는 걸 보면서 그때부터 하나님에 대한 공포심이 사로잡혔어요. 그래가지고 그가요, 법학 박사가 되라고 아버지가 법학을 하라고 했는데 거기서 마음을 고쳐먹고 수도원으로 갔어요. 수도원으로 가서 하나님과 좀 더 가까워지려고. 어, 왜? 하나님이 너무 두려우니까 내가 하나님과 좀 친해가지고서 하나님이 나한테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 겠다. 그런데 여러분, 수도원에 가서 수도사가 되어서도 그 두려움은 없어지지 않았어요. 나도 언젠가는 제 친구처럼 벼락에 맞아 죽을, 죽을 것이 아닌가. 자기 죄를 생각하면 그냥 나도 언젠가는 이, 이 큰 천벌을, 벌을 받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무조건 공포의 대상이야. 그 하나님은 뭐냐? 우리 죄를 발견하는 거 이렇게 막 살피시는 분이요.
그래가지고 조금만 죄가 발견되면 그냥 벌을 주시고 저주를 하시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믿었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무슨 평화가 있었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주일날마다 그, 어? 그 수도원의 계단을 올라가면서 어? 자기가 일주일 동안 지은 죄를 갖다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용서해달라고 막 회개하면서 그렇게 해도 마음의 평안이 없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 왜? 그렇게 가지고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예수님을 믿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에 어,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게 나오잖아요. 이십이 장. 그전에는 그건 몰랐는데 그것이 바로 자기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하나님 앞에 버림당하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아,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구나. 그때 그 복음이 믿어져 가지고서 그가 거기 지금까지 그를 사로잡고 있던 두려움과 공포심에서 다 해방이 됐어요. 그래가지고서 거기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거죠. 로마 천주교가 얼마나 잘못됐다는 거예요. 인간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으려면 보속이라는 게 해야 돼. 보속이 뭐냐면요, 하나님 앞에 뭔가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지 순례를 해야 되고, 뭐 금식을 하고 기도를 몇 시간 해야 되고, 어떻게 착하게 살아야 되고, 이게 전부 그 보속이라는 개념, 보속, 속상이라는 개념. 예? 하나님 앞에 그 대가를 지불한다. 그게 잘못됐다는 걸 깨달아서 거기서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루터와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항상 그냥 하나님이 나를 보라, 보라시면 어떡하나, 맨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복음을 붙들어야겠죠. 하나님은요, 예수님의 피로 우리와 화목된 이후에는 우리에 대한 모든 것이 다 사라졌어요. 미움도 진노도 저주도 다 사라지고 우리를 사랑으로. 그런데 그게 여러분 순수가 그렇게 예수를 믿으니까 비로소 그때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창세전에 우리를 영원한 사랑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해서 그 다음에 그리스도도 보내주시고, 그리고 성령을 보내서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그렇게 그 사랑이 비로소 이제 예수를 믿는 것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 사랑이 드러나도록 해야지. 사실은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우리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가 그걸 몰랐을 뿐이에요. 예수 믿으니까 그때부터 내가 하나님 사랑을 받게 됐다, 이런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때부터 하나님 사랑했죠. 예수 믿고 나서부터 하나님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다 그것이 진노가 해소되어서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긍휼이시죠. 하나님의 긍휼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정해 주셨고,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고 있는 대상이라는 것을 알고, 그래서 우리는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보호를 구해야 된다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너희 방패시라고 했어요. 방패. 자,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 이건 넓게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 되신다는 뜻도 되죠. 방패라는 말은 우리의 구원이라는 말입니다. 방패와 구원이 뭐 상관이 없는 단어 같잖아요. 그러나 사실은 가만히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방패라는 말은 뭡니까? 어, 이게 뭐, 뭐 방패가 가가지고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오면 이 방패를 해줘가지고서 딱 막아주신다든지, 하나님이 뭐 이렇게 보호막을 쳐주신다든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이 방패라는 건 그가 친히 원수의 공격에 자신의 몸으로 방패막이가 되어 주셨다는 뜻이에요. 어. 무슨 방패막이라고 해가지고서 뭐 화살이 오면 하나님이 이렇게 탁 막아주는 게 아니고 자신이 그 화살을 맞음으로 방패가 되어줬다. 그러니까 자기 생명을 희생했다는 말이야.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 방패가 됐다는 말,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희생제물이 됐다. 희생물이 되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희생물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될 수 없어요. 그의 생명을 주셔야만이 방패가 된다. 왜? 우리가 죄인이니까 죄인은 율법의 공격을 받게 돼 있어요. 율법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하니까 반드시 율법은 죄인을 향해서 사망의 화살을 이렇게 당기고 있어요. 그걸 율법이 쏜단 말이야. 그런데 그 율법이 쏜 사망의 화살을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율법으로부터 사망의 화살의 공격을 받아가지고서 그 몸으로 그 죽음을 예수님이 받아내셨다. 그래서 우리에게 해가 오지 않도록 우리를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다는 말이에요. 구원자가 됐다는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사망은 반드시 죄를 향하게 되어 있어요. 죄라는 것은 반드시 사망이 오게 되어 있어요. 범죄하는 영혼은 죽으리라고 하나님이 말해놨죠. 그러면 어떻게 범죄 죄인에게 사망이 오느냐 하니까 율법에다가 그렇게 정해놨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뭐야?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죄가 있는 곳에 사망이 오고, 그 왜 죄가 있는 곳에 사망이 오게 했느냐? 율법이 그렇게 정해놨다. 최고의 높이 있는 것이 뭐냐? 율법의 권능이라는 것이죠. 율법이 없으면 죄도 없어요. 죄가 없으면 심판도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게 제일 무서운 것이죠. 그러면서 오십칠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우리 대신 방패막이가 되어서 자신의 몸으로 율법의 저주를 받아주심으로 우리가 율법의 공격에서 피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 그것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바울이 표현한 것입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은 더 정확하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나무에 달려 율법의 저주를 받아내심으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과 방패라는 것이 무슨 뜻인가를 우리에게 오늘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상과 대비되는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은 참신이시고 생명이십니다. 우상은 아무리 믿어도 아무것도 없지만은 참신이신 하나님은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주시고 도움을 주시고 보호를 해 주신다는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약속을 해줬지만 우리가 그것을 믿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믿어야만 되죠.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오 방패라고 했습니다. 믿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도움으로 방패로 삼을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의 긍휼이시다. 그 긍휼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짐승의 피를 뿌려서 제단에 뿌려서 우리가 죽어야 될 자리에 짐승이 대신 죽게 함으로 우리를 살려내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장차 하나님이 사람 되어 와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의 피로 우리를 구속해 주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볼 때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살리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보고 우리는 그 자비를 믿고 담대한 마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우리의 방패로 삼을 때 하나님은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고 우리들에게 도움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하는 약속이 그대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고 기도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믿음의 문이 열려지게